네, 우리 월드코인 주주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자, 현재 월드코인 주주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뭐 천 원 이상에서 지금 칠백 원까지 내려왔지만, 자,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천칠백 원, 이천 원에서 사실 많이 내려왔습니다. 자, 거의 한 두세 배가량 내려왔는데 현재 구간에서 자, 제일 중요한 게 이 거래량이죠. 현재 이 거래량이 왜 발생했을까? 자, 이걸 여러분들 체크를 먼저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공부한 바로 결론을 내려보자면은 세력이 지금 현재 어, 물량을 매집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여기에 대한 근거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자, 현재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로 넘어가서 상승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천오백 원까지 일단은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데, 자, 그에 따른 매수 시그널들이 포착이 된 상태입니다. 그 근거들을 현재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게 뭐냐면은 음, 제가 대부분 이제 매도할 때 이걸 보고 타이밍을 잡거든요. 자, 대부분 코인들을 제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현재 이 플랫폼을 보고 매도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시스템 자체가 자, 세력의 물량들이 어디로 빠져나가고 어디로 입금량이 늘고 있는지 그거를 추적해내는 이 플랫폼이거든요. 자, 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세 시간 전에도 입금량이 늘었죠. 여러분들 열 시간 전, 뭐 열두 시간 전, 어, 이십이 시간 전, 어, 하루 전에도 그렇고, 자, 물량이 지속적으로 현재 매수세가 붙고 있단 말이에요. 매수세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현재 이게 다 매수세예요. 여러분들 deposit이라고 써있잖아요. 여러분들 입금이 입금. 현재 입금량이 줄어드는 상태가 아니라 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 코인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 왜 늘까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드릴게요. 왜 늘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그러니까 한국인분들은 어, 대부분 이제 매도를 잡는 시기죠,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아, 근데 누군가는 아, 지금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 자, 그것도 짜잘짜잘한 매수세가 아니고 엄청 큰 물량들이 현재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 부동산 시장이랑 빗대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 부동산들이 언제 하락하는지 알 수 있냐면은, 아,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될 때 대부분 이제 매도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노무현 정부 때는 이제 규제가 강화가 됐었죠. 아, 종합부동산세를 도입을 시켰고, 아, 그리고 실거래가 실무 의무화를 시켰잖아요. 아, 그리고 뭐 이명박 정부 때는 뭐 고가주택 기준 상향이나 규제지역 해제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많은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될 때 어, 대부분 이제 매물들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그리고 어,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제 급매가 나올 때거든요. 사실 급매가 나올 때 이제 두 건만, 이제 같은 지역에서 두 건만 나오더라도 이 부동산 가격은 어, 조금이라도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시스템 자체도 이제 급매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를 들어가야 돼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코인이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이제 보내드렸던 코인이었습니다. 제로베이스라는 코인이었고, 자, 실제로 저한테 이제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이제 수익을 크게 냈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죠, 여러분들. 어, 제가 말씀을 드렸던 십이월 이십삼일, 자, 십이월 이십삼일이 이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얼마까지 올라갔냐면은 제가 이백이십 원에서 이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십이월 이십삼일 날 백십 원에서 말씀드렸고 이백이십 원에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백이십 원 이후에 주가는 더 우상향하는 추세가 만들어졌었지만, 저는 실제로 그냥 여러분들께 단언컨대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앞전에 본 플랫폼을 이용해서 그냥 매도가를 잡은 겁니다. 그 플랫폼을 보았을 때는 십삼 일부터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하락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멈춰지는 흐름을 보고 어 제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실제로 드렸던 거였습니다. 대략적인 수익률은 어 백십 원에서 이백이십 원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두 배 정도 수익을 어 챙겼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돌아와서 우리 월드코인 다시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현재 수급이 붙은 상태잖아요. 어, 다시 말해서 자, 방향성이 생기게 되면은 이 아래 구간에서 어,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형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이 구간에서도 바로 직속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이 현재 매물대 자리예요. 어, 그러니까 시체가 쌓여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단번에 뚫어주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플랫폼을 이용해서 어, 단번에 뚫어주는지, 그러니까 매수가 끊이지 않는다면은 단번에 뚫어주는 거고, 자, 매도가 갑작스럽게 쌓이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나가셔야 되는 어, 이 자리라고 다시 한번 판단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실시간적으로 어, 여러분들께 이 매도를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자, 그리고 폭등에 대한 시기까지 말씀을 어, 좀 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제가 현재 무료로 운영 중인 구독자 전용 이 무료 소통방 이 문자 알람 신청 방법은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어, 제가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개인 번호예요. 자, 공일공 팔일일사 삼오삼공 번, 팔일일사 삼오삼공 번으로 월드라고 자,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폭등에 대한 시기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어, 실질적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 구간에 대한 시점까지 문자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한 시간 내로 답장 발송 처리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 이 폭등에 대한 시기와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까지 어, 정확하게 맞는지, 자, 그것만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월드코인으로 여러분들 다 함께 화이팅 하시고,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잖아요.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돈은 이 벌어본 사람들이 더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음. 자, 그거는 좀 이해를 여러분들이 이 경제 뭐 돈 원리에 대해서 좀 이해하신 분들은 뭐, 뭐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백칠십삼 불에서 이 구간에서 한번 매수 한번 걸어둬 볼게요. 매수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물론 아래까지도 뭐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손절은 이 라인으로 잡고 백칠십일 불이나 백칠십이 불에서 걸고, 자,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들이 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 생각을 해요. 자, 한번 볼까요? 전에 있던 고점 있죠? 예, 저항 라인이었어요. 여기가. 여기가 지지가 됐다가 내려온 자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터치가 된 거죠. 근데 다시 한번 올라온 이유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올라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밑에서 누군가 계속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어, 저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예, 영숙님 안녕하세요. 음.
네, 쿠키, 쿠키다님 안녕하시고요. 네, 여기서 한번 매수가 한번 걸어 더 볼게요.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제가 간략하게 좀, 음, 질문들 많이 주셨는데, 뭐 이억 칠천만 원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네, 사실 아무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뭐 그게 뭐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이억 칠천이라는 돈은 물론 이 경기도권에서 이제 아파트 뭐 저기 뭐 덕양구 아니면은 뭐 일산 쪽 뭐 이런 데다 부동산 하나 뭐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맞는데, 사실 부동 그, 그 돈으로 그걸 사지는 않잖아요, 여러분들. 음. 그 돈으로 이억 칠천이 현금으로 있어. 그러면 부동산 사실 겁니까, 여러분들? 바로? 어? 덕양구 그쪽에다가? 어, 고양시? 아, 그렇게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억 칠천이 있으면은 뭐 다른 투자를 통해서 사업에 뭐 전념한다든지 뭐 그런 방향성을 갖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매수, 아, 잘 들어가셨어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지금 슬슬 이제 입질 오고 있죠, 여러분들. 백칠십삼 불. 자, 백칠십오 불까지 일단 올라갔어요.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어, 축하드려요. 삼백만, 뭐 레버리지 많이 쓰셨나 보네. 아, 저도, 아, 예. 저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현금으로 이억 칠천 있으면은 바로 그거 뭐 부동산 매입하겠습니까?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사업하거나 뭐 돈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든다, 만든다든지 뭐 그러잖아요. 자, 예, 돈 버신 분들은 뭐 명품 이런 거 사지 마시고 더 저축이나 뭐 투자금을 더 확보를 하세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오백만 원 수익. 근데 이거 이만큼 올라갔는데 어떻게 오백만 원 수익이야? 시드가 얼마시길래? 아, 잘 뚫어줬네요. 일단은 여기에 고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 고점을 다시 한번 뚫기 위해서 올라온 이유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다 이거예요. 제가 본 관점은 여기서 누군가 매집을 하고 여기서는 결국 개미들 다 털려 나간 거, 나간 거잖아요, 결국에는. 자, 일단은 더 볼게요. 길게 볼 건데 일단 뚫어줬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고 계셔야 돼요. 예, 아, 라이브 방송 링크는 제가 매일마다 변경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백팔십 불을 넘기 위해서 도전 중인데, 음, 올라올 거예요 아마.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수는 있어도 여기서 더 올라가는 그런 경우, 그리고 밑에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 우리 평균, 평균 단가는 여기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아, 지금 비트도 잘 오르고 있네요. 알트장 이제 왔죠 이제 여러분들. 뭐 십억, 이십억 버는 거 이제 간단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으면은 커피 한 잔 좀 사주세요. 아유, 백팔십 분 넘, 넘었네요. 백팔십일 불, 이 불. 많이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우울증 뭔다 할까요, 여러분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억 칠천, 이억 팔천 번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저기 한 건 아니에요. 뭐 자만감을 갖던, 갖다라든지 갖는다든지 뭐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벌어보세요. 제 그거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저기요, 그 십만 원으로 일억 버신 분 계세요. 아, 사 개월 만인가 오 개월 만에. 자, 일단 서서히 조금 내려오는데 더, 예, 더 길게 볼 거예요, 우리는. 자, 일단은 얘네가, 음, 지금은 제가 말한 대로 내려오곤 있어요. 올라갔다가 내려오곤 있죠. 어, 내려오곤 있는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값이 완벽하게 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자, 이 거래량 있죠, 여러분들? 이 거래량. 자, 없던 거래량이 생겼을 때 여기 거래량이랑 이 뒷전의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여기의 거래량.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떨어질 때 거래량이 붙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지금 거래량이 붙고 있잖아요. 어, 아마 더 올라갈 거예요. 제 말 믿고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여러분들. 아유, 팔백만 원 수익, 어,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아까 말했죠? 명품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저 뭐 이거 롤렉스는, 예. 예, 조금 이제 저한테 이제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예, 제가 산 거고. 아, 자, 백팔십, 백팔십육 불에서, 어, 백팔십육 불에서 매도 걸어둘게요. 백팔십육 불에서. 아마 한 몇 프로 정도 수익이지? 십 퍼센트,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일까요, 여러분들? 예, 레버리지 쓰신 분들은 예, 백팔십육 불 걸어주세요. 백팔십육 불. 조금 이게 저기 지지부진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주가 형태가. 음, 아니면 뭐 백팔십오 불에 거셔도 되고. 백팔십오 불에 거세요. 예, 오 불.
아, 체결되셨겠네. 지금 백팔십오 불 왔네. 예. 예, 백팔십육 불. 예. 일단은 체결됐죠, 여러분들? 예, 체결됐을 것 같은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이십만 원? 예, 이십만 원 축하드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수익 축하드려요. 예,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일단은 여기서 마칠게요. 저 어디 좀 나가봐야 돼서.